애는 엄마를 기다리며 울다 잠들었어. 그렇게 시간은 십삼 년이 흘렀고.
가정조사관 앞에서 지상과 은경이 나란히 앉아있는데 지상이 자신이 혼자 아이를 키웠다고 하자 은경은 바로 반격하며 그들이 마치 이혼을 앞둔 부부처럼 보였습니다. 댓글을 보면 많은 분들이 지상에 혼자 키웠다 는 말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은경은 과거에 육아휴직을 했습니다. 그녀는 아이를 돌보며 자신을 잃어버리는 경험을 했다고 설명합니다. 모든 어머니가 공감할 수 있는 느낌이죠. 자신을 잃을 정도로 아이를 돌본 사람이 재희를 전혀 양육하지 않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재희가 신생아였을 때 은경이 육아휴직을 했는데 그때가 가장 힘든 시기 아니었을까요? 아이가 말을 할 수 없을 때 항상 안아줘야 하고 돌봐야 할 때 말이죠. 지상은 겨우 일 년 육아휴직을 했을 뿐인데 은경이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지상이 더 오래 육아휴직을 할 수 있었겠지만 사실 많은 어머니들이 아버지보다 더 오래 육아휴직을 합니다. 이게 사회적으로는 당연한 일처럼 여겨지죠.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비판받지 않잖아요. 지상이 은경을 공격하는 방식은 전혀 객관적이지 않고 사회적 편견에 휘둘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가정조사관도 이를 알아챌 것입니다. 이 사건은 매우 유명하고 은경은 유명인이기 때문에 조사관이 이 정도로 준비 없이 왔을 리가 없어요. 지상은 심지어 이모님의 존재조차 잊어버린 것 같아요. 이모님은 재희의 취향에 맞춰 속옷을 사다 주고 매일 저녁 식사를 챙겨주는 등 큰 역할을 했습니다. 반면 지상은 매일 저녁을 사라에게 가서 먹었다고 했죠. 이런 상황에서 지상이 혼자 아이를 키웠다고 할 수 있을까요? 만약 역할을 나눈다면 은경이 십오 퍼센트, 지상이 이십 퍼센트, 이모님이 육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할 겁니다. 지상이 혼자 키웠다고 주장하는 것은 사실과 너무 멀어 보입니다. 생물학적인 한계도 있죠. 사춘기 딸이 아빠에게 아빠, 나 하늘색 속옷이 좋아요. 그걸로 사주세요. 라고 말하고 싶을까요? 지상은 자신이 경험하지 못한 부분을 놓치고 있는 것 같고 지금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질투심에 눈이 멀어 객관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재희는 기억력이 아주 좋고 제가 보기에는 그 기억이 엄마에 대한 사랑의 기억일 것 같아요. 엄마가 돈을 벌기 위해 밤늦게 들어왔지만 자는 척하는 재희를 안아주고 뽀뽀해주며 사랑한다고 말해주던 기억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 예민한 아이가 그런 기억을 잊을 리가 없어요. 재희가 가정조사관에게 이런 기억들을 이야기하면서 지상도 결국 이를 받아들이고 재희를 보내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은 재희입니다. 내가 어디로 갈지 내가 결정할게요. 라고 말하는 재희의 결정이 가장 중요하죠. 저는 다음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드라마 퀸 채널 구독해주세요.